한인 사업가가 납치되고 살해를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거를 조사 수사를 해보다 보니까 필리핀에 있는 경찰, 필리핀 정보원이었답니다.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외국에 여행을 가든지 외국에 이민을 가든지 잘 생각해야 됩니다. 그 나라 경찰관들한테, 그 나라 정보원들한테 죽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돈이 많으면 그럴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 나라에서 잘 살면은, 그 나라 국민들보다 잘 살면은 희생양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민도 잘 생각해서 정말 법치가 있는 나라로 가야 됩니다. 공산주의 국가들 가면은 자기가 희생양이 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. 그거 보세요. 이민 가가지고 그냥 고마 이민 가서 사업하다가 이렇게 이제 사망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여행도 마찬가지고 이민도 마찬가지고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거기에 나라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고 가야 됩니다. 아무 땅 가서 사업해가지고 지금 러시아나 중국이나 북한이나 가서 사업했는 사람들이 잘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중국 가서 다 망해왔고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. 북한은 어떻습니까? 한국하고 사이 안 좋으면은 전부 다 철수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공산주의 국가에서 투자하고 외국 나라에 투자할 때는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. 아니 삼성이 LG가 현대가 왜 북한에 가서 투자를 지금 못하겠습니까? 해봐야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. 이익이 없다는 겁니다. 그리고 마음대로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필리핀 경찰하고 필리핀 정보원이 이 우리 한인 사업가를 납치해가 살해를 했다 합니다. 그러니 맹심해야 됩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은.